세계의 이목이 쏠리는 국제 스포츠 대회는 항상 테러의 위협에 노출돼 있죠. 세계군인체육대회 개막을 앞두고 다양한 상황에 대비하는 대테러 종합훈련이 문경에서 실시됐습니다. 김건엽 기자입니다.
대테러 특공대가 괴한에게 납치된 선수단 버스의 유리를 깨뜨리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납치 상황은 순식간에 진압됐습니다. 소형 무인비행체는 요즘 가장 우려되는 테러 수단입니다. 무인비행체가 경기장으로 접근하자 신속한 발칸포 대응 사격으로 격추됩니다. 경기장 반경 오 킬로미터 이내는 비행금지구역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이번 대테러 종합훈련에는 군, 경찰과 소방본부 등이 참가해 테러에 대비한 통합작전 수행 능력을 점검했습니다. 경호경비안전본부는 또 각 경기장과 테러 유형에 따른 부분별 대응 능력도 차례로 점검해 대회 안전을 지켜낼 방침입니다.
저는 백 퍼센트 성공적인 작전이 되리라고 확신하고 이 대회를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국격이 다시 한번 더욱 솟아오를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대회 조직위는 선수촌 개촌식을 갖고 손님맞이 준비를 마무리했습니다. 참가 선수들은 오는 삼십 일부터 선수촌에 입촌할 예정입니다.
어, 세계적인 대회가 되도록 준비를 철저히 할 것이고 대회가 성공리에 끝나서 막강한 대한민국의 모습을 세계에 확인시키겠습니다.
임진각에서 채화된 성화는 경주 토함산의 불씨와 합쳐져 대회 개최지 문경으로 본격적인 봉송길에 올랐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건엽입니다.